목욕탕 의자에 가만히 앉아있는 고양이에게 물을 뿌립니다. 그런데 미동도 없이 가만히 있습니다. 집사가 돌아보라고 하면 돌아서 목욕을 합니다. 머리만 빼고 다 젖은 냥이는 이제 샴푸를 해야 하는데 샴푸를 바로 냥이에게 발사합니다. 계속 목욕탕 의자에 앉아 편안하게 목욕을 하고 있죠. 앞뒤 할 것 없고 제일 싫어하는 꼬리까지 닦는데도 가만히 있네요. 궁디팡팡 좀 해주고 물로 씻어줍니다. 몸을 다 닦고 이제 중요한 머리도 깨끗하게 닦아주고 응꼬까지 깔끔하게 닦아주고 난 뒤 귀에 면봉까지 넣는데도 가만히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린스까지 끝내고 이제는 최종 관문입니다. 물기를 수건으로 닦는데도 가만히 있고 수건으로 적당히 닦은 뒤에 드라이기로 말려주는데 놀라기는 커녕 잘 말릴 수 있게 안 말린 부분으로 움직이면서 집사는 그냥 헤어드라이기를 잘 잡아주기만 하면 되죠. 뽀송하게 말리고 빗질까지 끝나면 간식 하나 먹고 나면 고양이 목욕 끝입니다.